자, 우리 저 본주님이 린드비오르 서버 본주님이 에, 지식부츠 두 개 좀 띄워달라고 해서 지금 원정러쉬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본주님 기랑 게시로 가져오시면은 제가 발에 꼭 맞는 부츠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오신 분들 잘 오셨고요. 생방송으로 원정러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뭐 러쉬를 강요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본주님이 본주님들한테 전 서버에 아, 지금 타이밍입니다. 지금은 뜰 것 같네요. 이렇게 느낌이 왔을 때 이렇게 조언을 해드릴 뿐이지 제가 뭐 강요하진 않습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음. 제가 바르는 거 보고 아, 만만이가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요런 타이밍이구나 하고 딱 보시면은 아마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재물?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아, 아, 또, 씨. 마트에 또, 예, 아까 한방 어떤 분이 원정러시 한다고 갔더니 사마토 두 개 주길래 하나 띄워주고 왔는데, 아이고, 아이고, 야, 이 양반? 야, 야, 뭐라 나오겠는데? 만만형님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해서 고맙다고. 뭐 어디 아팠니 나? 뭐 건강 이건이야? 무슨 식물인간도 아니. 원래 항상 건강했어요. 아픈 적이 없어요 저는. 에? 뭘 그... 저 뭐 아픈 적이 없습니다 저는. 걱정하지 마세요. 예, 항상 건강할 거고. 어디 아파 보입니까? 예, 요즘에 컨디션이 좀 안 좋네요. 아파 보이. 아파 보이. 마투 재물. 마투 재물의 각반 재물이다. 음, 좋습니다.
나 안 주면은
음.
난 똥보는 캐릭인 줄 알고 애들이 나 안 건드려.
칠십 초 하나만 띄우면 되죠? Maybe 이천칠백. 음, 좋네요. <laughs> 예, 예, 예. 그럼 뭐, 다른 거 다 날려도 부, 칠십 초 하나만 띄우면 되는 거니까. 본주님이 원하시는 건 또 칠십구 초 하나고. 음, 비싸네. 음. 아이, 그럼 지식 뜨면은 개이득이지. 완전 이득이지. 오짜리가 얼마 안 하니까. 어? 음, 오지식 불추가 칠백만 정도 하니까 좋습니다. 가시죠 여러분들. 말 길게 해봤자 그렇죠? 아니 우측하다면 추천 한 번씩만 받고 가겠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즐겨찾기는 여러분들이 주신 좋으신 거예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임정이가 어디 아픈가 봐요. 예, 오늘 임정이가 출근 안 할 것 같습니다. 전화가 왔어요, 정이가 오늘. 아, 사장님 저 오늘 좀 쉬어야 되겠다고. 오늘 행사 없죠 하니까 그냥 없어. 오늘 뭐 날라갈 일 없으니까 쉬어라 했지 오늘. 오늘 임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참고해 주시고. 자, 칠십구 초 하나만 뜨면은 게이득입니다. 여기는 린드비오르 서버고요. 그리고 저희 만만 콜센터 일오육육 공팔구일 많이 이용해 주시고 가겠습니다. 오늘 임정이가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 방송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마투부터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요. 따락딱! 바로 떠버리네요. 따락딱! 좋습니다. 자, 오마투 강질, 오각반 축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이 안 가시는 분 없죠? 이 안 가시면은 추천 한 번씩, 이해 가셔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트도 축제로 바르라고요? 축제리 하나에 백만이에요. 어? 돈이 없어요. 아, 얼굴 좀 작게 해달라고. 아, 얼굴 부담스러우세요? 아, 그래요? 얼굴 부담스러우시면 작게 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됐나요? 잘 보이세요? 자, 오마투 강젤 바르고 각반 바르고 가겠습니다. 니스 다 날라, 다 날라가면 대기하라고요, 본주님? <laughs> 아니, 뭘 다 안 날라가요. 무슨 걱정, 다 안 날라가니까 니스 안 할게요. 뭘 벌써부터 다 날라가면 니, 예. 안 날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뭔, 뭘 날라간다는 생각을 하세요. 안 날라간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음, 본주님도 좀 이상한 사람이네. 좋습니다. 본주님이 저 입을 아주 꼬매버리겠습니다. 제가 칠 지부 띄어서. 집중하시고요. 가봅시다 한번. 오늘 임정이 없습니다.
자, 마트부터. 자, 둘, 셋, 하락, 딱! 맞다. 가자! 오늘은 임정이 없다! 자, 오광빵 가겠습니다. 각방 가고. 안경요? 안경은 격리가 맞아요, 격리가. 각방부터, 각반도 재물입니다. 각반 재물에 칠 지부 하나만 뜨면 됩니다. 하나만. 정확히 우리가 원하는 건 칠 지부 하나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둘, 셋, let's go! 그렇지! 좋아! 자, 각반 날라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와, 소름이 그냥, 와, 막, 온몸에. 와, 왔습니다. 자, 간다, 진짜. 에? 자, 웃다부터. 자, 웃다. 자, 둘, 둘, 셋, let's go! 야! 아, 아, 육잡이. 아, 육잡. 육잡. 아! 아, 아탄 형님 또 별풍선 여섯 개. 아, 왜 육잡이를. 아, 요즘 따라 육만 뜨는지 모르겠어. 아, 나 짜증나, 진짜. 존나 찝찝해, 이러면은. 이러면 좀, 좀 뭐, 뭐 있잖아. 좀, 아, 뭐라고 해야지, 이거. 진짜 찝찝한 거 있잖아. 어, 변을 보긴 봤는데 좀, 좀 덜 본 느낌. 아. 오지부 하나. 그쵸? 오지부 하나. 재물? 재물, 아, 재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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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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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왔어, 왔어, 왔어!
세상 모두 어어어 내 랩.
아따, 또 오셨네, 형님.
대세는 여자 그룹 아이돌. 근데 난 여자 그룹 아이돌 셋 다 아니고 나이도 스물여섯 살이고 그래도 here I go.
아, 또 오셨네, 각반.
요즘 가요는 정말 문제가 많아. 시험지처럼 노래보다 필요한 건 전신 성형.
뭐야?
모든 노래는 똑같은.
에? 형님, 이거 각반, 장질이 남는데, 형님? 혹시 이거 육, 육지부, 육지부는 맨 일단 나중에. 마투 각반 올 재물이고, 옷 뜨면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그럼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이거 칠 하나 떠줘야 되는데, 아, 이거 고민되네. 하겠습니다. 재물. 일단은 재물은, 재물은 사마투 네 개랑 오각반 하나. 예? 그쵸? 마투부터 가겠습니다. 마투는 그냥 여지없이 그냥 가야죠. 오케이. 뭐야, 또, 또 사왔어요? 예? 아, 또 사, 또 사오셨네. 아, 육은 달라고. 육, 아, 육, 육 달라고. 예, 육 지십부추는, 육 지십부추는 드렸고요. 오짜리 사오셨네요. 육짜리 달라고 하고. 오케이. 육 지십부추. 아, 육짜리가 애매하게 떠가지고. 어? 자, 뭐, 오늘 뭐 시작이 좋네요. 아까도 뭐 시작과 동시에 바로 하나 떴고, 여기서 또 뭐 하나 칠십 분 띄워주면은 오늘 딱 좋다, 그 감이. 제가 여러분들 뭐 항상 날리는 것만 봤는데, 제가 또 뜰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 못 봐서 그렇지 골라서 받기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아, 만만히 하면은 항상 염산손 항상 날아갈 것이다. 그런 고정관념들이 있는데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늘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보여드릴게요. 너시는 누가 발라도, 누가 발라도 똑같은 경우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시스템상. 근데 저는 다르다는 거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오셨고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사마투부터 하겠습니다. 사마투부터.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너시 정신으로 마투부터 하겠습니다. 마투부터. 따락 딱 따락 딱 따락 딱.
하루를 산다는 것, 하루를 죽는다는 것, 이제서야 그 의미를 깨닫는 혼자가 됐어.
좋습니다.
삶의 그늘에 뒤척인 내 영혼도 깨우고 덧없는 세월의 무게 모두 버려야 해.
마투 하나 더. 따락 딱. 좋습니다. 자, 마투 재물입니다.
어둡던 방황도 간절한 사랑도 시렸던 슬픔도 내 가슴에 칼로 자르고
재물이에요. 재물이 큽니다. 따락 딱. 자, 각방 하자! 아, 지식 타이밍 같아요. 지식 한번 알겠습니다. 지식. 따, 따, 따! 개새끼야! 나가! 저 블랙 올려, 새끼. 블랙 올려, 저거. 블랙 올려, 저거. 블랙 올려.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어? 나도 흔들리니까. 블랙 올려, 저거. 블랙 올려, 저거. 어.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나도 사람이라서 흔들린다고. 나도 아무리 너시 도사지만은 그런 말에 흔들린다고, 멘탈이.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그냥. 이번에 봐드릴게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냥 보세요. 자, 집중하시고요. 오늘, 오늘 임정희는 출근 안 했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고요. 자, 둘, 셋, Let's go! 야! 아, 씨, 딱, 딱! 아, 씨! 저기 출근했구나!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 꿈이라면 나를 깨워줬으면 해. 아님 내가 살 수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아! 아니, 거기서, 아, 육, 오늘 육만 두 개 떠버리네. 아, 오늘. 아, 정말 무슨 육만 뜨냐. 짜증나게. 각반 일단 강으로 가자고. 아이고, 형님, 별풍선을 백 개 주셨네요, 형님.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
고맙습니다! 가자!
힘을 내요 슈퍼파워.
각반! 각반! 각반 갑니다! 마지막 남은 거, 각반! 둘, 셋, Let's go!
아이고, 이 마지막, 마지막입니까? 예? 마지막. 마지막으로 하죠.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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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할 때까지 한다고요? 이미 육자비가 두 개 나온 상태인데, 예? 근데 앞전에 육짜리가 두 개 나왔기 때, 두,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대로죠. 이거는 뭐 여기서 가시죠. 갑니다, 여러분들. 여지 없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갑니다. 쓰리, 투, 원, Let's go! 아, 정말 이게 안 되네, 이게. 아, 참 정말. 아울. 맞네요. 여기서 피날레 하죠? 여기서 띄우면 그래도 본전이죠? 여기서 띄우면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띄우면은 본전이기 때문에 여지 없습니다, 이거는. 자, 칠짜리 부추 하나 나오면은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리액션들 많이 해주시고요. 예, 뜰 것 같습니다. 예, 뜰 것 같네요. 느낌이 싹 오잖아요? 저만 보이나요? 미래에 오신 분 있나요? 저만 보이나요? <laughs> 저만 보이나요? 자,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둘, 셋, Let's go! 칠십 부츠! 나이스!
히말라야 슈퍼파워.
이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게 바로 버저비터야. 칠지식이 얼마입니까? 에? 칠지식이 얼마나 해요? 한, 한 삼, 사천 하나? 삼, 사천? 에? 삼, 사천? 삼, 사천? 삼천오백 정도? 어, 삼천오백. 삼천오백이면 괜찮네. 응? 그래도 삼천오백이면 그래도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니까 그 전에 날렸던 거 정도 조금 그래도, 예. 득 보셨나? 득 보셨나 모르겠네요. 아, 그럼요. 여러분들 보셨죠? 항상 중요할 때는, 중요할 때도 떠주니까. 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맡긴다, 안 맡긴다 하면서도 맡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다 맡기게 돼 있어. 음. 심하이. 아, 그럼요. 제가 이러니까 사람들이 너시를 맡기는 이유가 있어요. 음. 제가 뭐 너시 띄었다고 해서 뭘, 뭘, 뭐 별풍을 바랍니까? 그렇다고 뭐 약값을 바랍니까? 그냥 서로 재밌으면은 그걸로 만족하고 방송 분량 채웠으면은 그걸로 된 거지 뭐. 예? 그거면 된 거예요. 그런다고 뭐 내가 날라가가지고 제가 돈을 보장하는 것도 아니고.